그렇다면 이제 지목 토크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자친구랑 헤어지면 이 멤버가 제일 구질구질하게 굴면서 매달릴 것 같다. 하나, 둘, 셋! 자, 재현 몰표 나왔어요. 재현.
네.
그럴 수 있어요.
그쵸, 그럴 수 있죠.
예, 정이 많은 친구들이 또 이런 경우가 많어.
아우, 제 정 너무 많죠.
어, 어, 헤어지지 못하고 계속 그쪽에서 벌써 이제 셔터문 내렸는데 계속 두들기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 어때요?
네.
본인 성격은 어때요? 그런 것 같아요? 네.
쿨하게 그냥 이렇게 약간 그런 연애를 즐기는 편이어가지고요.
음.
그리고 그냥 헤어진다면은 그냥 딱 한 번만 뭐 집 앞에 찾아간다거나
음. 음. 어, 집 앞을요?
두 번까지 아니라 딱 한 번만 딱 짧게.
어. 집 안까지요?
아, 안 말고요. 앞.
어, 어, 집 앞, 어.
네.
재현 씨가 가서 구질구질하게 이런다기보다 상대방이랑 헤어졌음에도 그 좋아하는 감정을 계속 갖고 있는 것 같아요.
음, 어, 그러니까 이제 정이 좀 많은 사람들이 이걸 확 문을 못 닫더라고요. 이 사람은 사랑하면 다 퍼준다. 자, 하나, 둘, 셋! 어, 훈이. 훈이 세 표 받았습니다. 어, 승엽은 본인이다.
네.
어, 알겠습니다.
네.
워낙에 훈 씨가 어떻게 보면 차가울 수도 있는데요. 뒤에 가면 제일 많이 챙겨주는 타입이거든요.
음, 아, 신데레 스타일이구나.
예. 예, 뭐 감기 걸리면은 진짜 막 차도 끓여서 갖다 주고 감기약.
어. 아, 엄마네, 엄마. 그죠?
네.
N.Flying 엄마. 제가 헤어진 그녀라고 생각하시고, 어, 붐숙이 그녀의 마음을 돌릴 심쿵할 멘트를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헤어진 지는 딱 가장 힘들 때죠. 일주일.
아, 일주일째.
아... 그녀도 힘들고 나도 힘들고 어떻게 마음을 돌릴지. 딸랄랄랄랄랑 딸랄랄랄랄랑.
여보세요?
왜 전화했어?
울어? 보고 싶다.
그럴 거면 끊어.
그럴까?
오빠가 잘못해서 우리 헤어진 거잖아. 근데 지금 와서 보고 싶다고? 그럼 다야?
우리 집 알고 있어. 내가 글로 갈게.
어딘데?
니네 집 앞.
아오!
너네 집 앞. 아.
야, 자, 광진이 굉장히 자신감 있는 표정으로
아, 아 저요? 아, 저요 뭐.
딸랄랄랑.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어디야?
어, 어, 어? 여보세요?
어디야?
어, 오빠 나 이태원이에요.
어, 나 알았어.
오빠 왜요?
미안해.
아, 왜요? 잠깐만요. 아, 이따 연락처 드릴게요. 왜 그러세요? 여보세요? 어, 오빠.
나와! 밥 먹으러 가자.
뭘 나와요? 아니, 오빠. 여보세요? 광진이 생각한 그거는 여보세요? 요건데. 그래서 아, <laughs> 아니 근데 좀 파이팅 넘치는 여자친구는 이럴 수도 있죠.
내가 예상했던 건데.
어, 어, 이럴 수도.
그렇죠. 뭐 이미 헤어졌으니까. 그건 사생활이 있는 거니까.
그러니까요. 예. 재현 갑니다. 재현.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여보세요? 여보세요?
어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어, 오빠?
아, 잤어?
어, 오빠.
어, 아, 술 마셨구나.
오빠. 오빠 사랑해요.
나?
오빠.
술 많이, 많이 마셨어? 내가, 내가 그래 데리러 갈까?
아, 오빠.
어?
광진 오빠.
아, 붐숙아, 나 재현 오빠야.
왜?